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편지 왔어요. 쏙쏙 쏙쏙쏙쏙 속담이 쏙쏙 지혜가 쑥쑥 쏙쏙 속담 편지. 황구야, 백구한테 왜 화내는 거야?
어? <laughs> 야, 온몸에 뭘 그렇게 묻히고 다니냐? 백구는 꼬질이래요.
그게 어디서 고소한 냄새가 나길래 가까이 갔다가 겨가 든 절구통에 퐁당 빠져버렸지 뭐야.
아유, 더러워, 더러워. 저리 가서 목욕 좀 하고 와.
으이, 나 목욕 싫어. 아, 자, 깨끗해졌지?
아이고, 아이고 허리야. 으이짜, 으이짜. 아이고, 이게 무슨 냄새야? 아유, 똥 냄새잖아. 황구, 너 뭘 묻히고 다니는 거니?
응? 아, 이럴 수가.
아잉, 안 되겠다, 황구야. 이 할머니가 깨끗하게 목욕시켜줄게.
음, 황구는 목욕 싫어한다고요.
자, 응? 어서 이리 와. 깨끗하게 씻자.
오늘의 속담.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.
으, 똥 묻은 황구. 겨는 쌀의 껍질이라 똥보다 깨끗하다고. 겨 묻은 백구와 똥 묻은 황구, 누가 더 더러울까요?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는 이렇게 더러운 똥이 묻은 개가 오히려 겨 묻은 개를 막 놀리고 혼낸다는 뜻이에요. 자신의 문제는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의 나쁜 점만 지적하는 거죠. 우리 친구들은 다른 사람의 작은 단점을 놀리기보다 멋진 점을 더 많이 칭찬해 주기로 해요.
히히, 후, 하이, 하이, 우후, 히히, 야하, 히히히.
예.
황구, 너 깨끗해지니까 모델 같아.
아유, 백구 너는 아이돌 같은데 뭐.
<laughs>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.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. 신난다 티비 유치원.